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업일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학습해야 할 부분은 창업의 목적을 알고요. 왜 창업을 하는지, 그 다음에 창업의 방법은 어떤 종류가 있으며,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장단점을 한번 비교하고 설명하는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번 시간에 저희는 중소기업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봤었는데요. 중소기업은 약 우리나라 중소기업 전체의 99%가 중소기업이고 또 종사자의 88%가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학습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중견기업보다 작은 규모의 기업을 중소기업이라고 이야기했고 5천억 자산이 5천억 미만인 기업을 중소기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5천억에서 10조까지는 중견기업, 그렇죠. 그 다음에 10조 이상은 대기업, 이렇게 분류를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코스피의 약 16%, 그죠? 코스닥의 60%, 코넥스의 약 98%가 중소기업이 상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이 될 수 있는 대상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개인사업자나 법인이 되어지고요. 또 중소기업이 될 수 없는 기업으로는 비영리 목적의 사업자, 어린이집이라든지 관리사무소, 그 다음 비영리 법인 및 단체, 조합, 협회, 민법, 특별법이 정하는 종교단체, 학교법인 이런 것들은 중소기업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중소기업의 기준은 아까 이야기했지만 5천억을 기준으로 해서 했고요. 또 매출액은 업종에 따라서 다 다른데요. 업종에 따라서 다 다른데 이 평균 매출액이 1,500 이하에서, 그죠? 1,500 이하가 되어야지 바로 중소기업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평균 매출액이란 몇 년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전문 시간에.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예, 3년이라 그랬죠. 그죠? 3년 평균 매출액이 1,500억 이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 보면은 농업, 임업, 어업, 광업이 평균 매출액이 1,000억 이하인데요. 소기업에도 보면은 농업, 임업, 어업, 금융업, 보험업 이런 것들은 농업, 임업, 어업 이런 부분들은요, 80억을 기준으로 하죠. 80억 미만이면은 바로 뭐가 되면 소기업, 80억부터 1000억 사이에 있는 것은 바로 중소기업이 되어집니다. 80억 미만이면은 소기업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죠? 출판, 영상, 방송, 통신 이런 부분도요, 800억 이하인데요. 소기업은 얼마냐면은 50억까지죠. 50억. 그래서 50억 미만이면 소기업, 50억에서 800억이면은 중소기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보이는 전문과학 이 분야죠. 전문과학 600억 이하가 되어지는데요. 얘는 얼마냐면 30억에서, 그렇죠. 30억에서 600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30억 미만은 소기업이 되어지고 600억 미만에는 중소기업이 되어지는 거죠. 요 사이가 바로 중소기업의 범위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보건업, 사회복지사업은 10억에서부터, 그죠? 10억에서 600억 사이. 600억 넘으면 당연히 중견기업이 되는 거 알고 있죠? 10억 미만이면은 소기업으로 분류되어집니다. 그죠? 같이 연관해서 외워놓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나오죠. 보건사회복지 10억. 그렇죠? 자, 이번 시간에는 창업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의 목적은 왜 창업을 하느냐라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러면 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국가적 차원의 창업의 목적은 무엇이냐? 다양한 재화 용역의 창출. 대기업이나 또는 중견기업에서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신제품 또는 아이디어 제품, 이런 새로운 상품들을 많이 출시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산업의 출현을 갖다가 도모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이디어 상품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거기서 성공을 하면은 중견기업, 대기업 이렇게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일자리 창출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고용을 확대한다. 옛날에 없던 기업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중소기업이 이렇게 생기면요. 그 다음에 뭐가 생깁니까? 사람들을 이렇게 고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새로운 일자리에 이렇게 고용이 창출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일자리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고용이 확대되고 그래서 경제가 활력소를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많이 이제 취업을 하게 되니까 소비도 많아지고, 소비가 많아지니까 당시 생산이 늘어나게 되어지고, 그죠? 소비가 늘어나니까 생산이 늘어나고, 그죠? 생산이 늘어나니까 또 어떻게 되어집니까? 고용이 또 증가되어지는 거죠. 그죠? 고용이 또 증가되어지고, 고용이 늘어나니까 또 소비가 늘어나게 되어지고, 소비가 늘어나니까 생산이 또 늘어나게 되어지고, 이와 같은 것이 서로 호순환이 되어지는 것이죠. 서로 호라는 것은 좋을 호자죠. 좋은 순환이 계속 이어지는 현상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용 확대가 정말로 중요한 것이다. 자, 세 번째는 경제 성장의 원동력을 제공해준다. 창업을 함으로써 다양한 이제 기업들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요번에 코로나 산업으로 인해서 대전의 대덕단지에 제약회사들이 중소기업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던 많은 기업들이요, 코로나 진단 키트 이런 것을 갖다가 히트 상품으로 지금 해외에 막 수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국가적으로 위상을 더 높이게 되어지고, 우리나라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게 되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중소기업에서 중견기업, 심지어는 대기업으로까지의 성장이 가능한 것이죠. 이렇게 해서 국가 경쟁력을 넓히게 되어지고, 그죠? 국가 산업의 원동력이 되어지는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 또 이제 사회적 불안 요소를 제거한다. 무슨 말일까요? 이제 돈을 많이 벌게 되면요, 뭐 도둑질을 하거나 또는 강도를 하거나 물건을 훔치거나 이런 일들이 아무래도 없어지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심리적으로 또 안정이 됩니다. 항상 돈이 없거나 궁핍하면요, 마음 상태가 항상 불안하죠. 그죠? 그래서 싸움도 쉽게 일어나고 또 강도가 늘어나고 또 도둑이 많아지고 이런 것이 일어나는 것은 바로 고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제대로 성장하게 되어지면요, 안정된 심리적 상태를 유지하게 되어서 사회적 문제를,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개인적 차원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환위기와 경제위기를 우리나라가 이제 많이 겪었죠. 그죠? 2008년도에도 외환위기, 많은 실업이 발생했습니다. 지금도 세계 경제가 상당히 좋지 않은 상태로 이루어지는 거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생산이 이제 잘 되지 않고 국가 간의 교역이 안 되니까, 그죠? 뭐 집에서 나오지 마라.
각국마다, 그죠? 그 다음에 국가 간에도 서로 차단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을 막고 또 나가는 것도 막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경제가 지금 상당히 위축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서는 점차적으로 무엇이 되어지냐면은 있던 사람들도 해고하는, 그래서 고용이 창출되지 않는 그런 상태가 앞으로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는데, 바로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그 위기를 이겨내야 되겠죠. 어쨌든 경제적 위기가 오면요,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이제는 없어졌습니다. 그렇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또 다른 직장으로 옮기고 이렇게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개인의 역량이 상당히 필요한 시기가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직업을 통해 이제는 뭐 직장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직업을 통해서 이 직업, 즉 자기의 역량이죠. 다양한 직장, 이제 하나의 기업 직장이 아닌 여러 개의 직장을 다니는 그런 사회로 변화되어지고 있다. 나 요번에 어떤 기업에 취업해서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회사가 아니면 다른 회사에 가서라도 나는 뭐 얼마든지 일할 수 있어. 자기의 역량을 키워야 할 시기입니다. 이와 같은 역량은 어디로 연결되어지냐 하면은 바로 창업으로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죠. 자, 개인적으로 창업을 하는 목적을 한번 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직장에 대한 미래의 불확실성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평생 직장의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제 직장에 들어가도 항상 미래가 불안해요. 그러면 창업을 하면은 자기의 역량에 따라서 미래의 불확실성을 없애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래의 불확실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창업을 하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 직장에서는 성장의 한계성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창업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기업에 들어가면은 많은 인재들과 경쟁 속에서 생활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다 보면은 자기의 능력의 한계성도 봉착하게 되어지고요. 또 여러 사람을 경쟁에서 이겨서 올라가게 된다는 스트레스, 그 다음에 언제 또 그만두게 될지 모르는 스트레스, 그리고 내가 능력이 있더라도 여러 사람과의 관계, 그래서 심지어는 역량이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제대로 이루지 못해서 도태되어져 나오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창업을 하게 될 경우는 이와 같은 것을 좀 뛰어넘을 수가 있죠. 자기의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바로 성장의 한계성을 극복하고 기업에서 이제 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가 창업을 택하게 됨으로써 자기가 품었던 꿈을 마음껏 한번 실현해 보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직장에 대한 미래의 불확실성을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성장의 한계성도 극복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신만의 개성을 추구할 수 있다. 야, 그런 것이 뭐 아이디어가 될 수 있어? 그런 걸 아이디어라고 냈어? 이런 것보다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마음껏 한번 창업의 어떤 아이템으로 내놓고 그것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것은 창업이라는 것을 하는 사람의 바로 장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일, 잘할 수 있는 일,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마음껏 펼치기 위해서 우리는 창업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경제적 여유를 목적으로 또 하는 것이죠. 그죠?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는 평생 직장생활 월급으로 생활을 하니까 그 부를 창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죠. 모르죠. 또 뭐 직장을 통하지 않고 나름대로 뭐 부동산을 한다든지 주식을 한다든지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것은 뭐 잘 될 수도 있고 못 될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우리가 직장을 통해서 부를 창출하는 데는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창업을 해서 자신의 능력에 맞는 어떤 이제 뭐 업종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면 경제적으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제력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은 목적을 가지고 개인적으로 창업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직장에 대한 미래의 불확실성을 제거한다. 그죠? 두 번째는 직장에서의 성장 한계성을 극복한다. 자기의 역량에 따라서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자신만의 개성을 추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경제적 여유를 창출해낼 수 있다. 이와 같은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창업을 하게 되어진다. 이런 말이 되어집니다. 자, 다음은 창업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의 방법은 우리 표를 통해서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의 방법은요. 첫 번째, 신규 기업을 만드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신규 기업을 만드는 방법이고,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를 창업하는 방법이고요. 프랜차이즈로. 세 번째는 기존 사업체를 인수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신규 기업 창업 방법은 새롭게 기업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설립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상당히 어렵습니다. 창업자의 자질과 능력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아주 새로운 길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떤 다양한 경험이나 지식이 없다면요, 성공할 확률이 대단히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꼭 성공을 해야 한다는 굳은 의지가 특별히 많이 필요로 한 것이 바로 신규 기업 창업 방법입니다. 완전히 뭐 개척이죠, 개척. 그래서 이와 같은 신규 기업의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장점은 창업자에게 많은 자율권이 보장되어진다. 자기의 뜻을 마음껏 펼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최신 기술과 장비, 원재료를 보유할 수 있고 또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뭐 창업할 때는 기존에 있는 기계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새로운 공장을 꾸릴 때 또는 시설을 도입할 때 최근에 있는 가장 최신 기술의 장비를 도입해서 효과적으로 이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최신의 유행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시작의 바탕이 지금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 다음에 시장 선택이 자유롭다. 지금 이제 시작하면서 지금부터 미래에 발전 가능한 산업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래서 미래에 이제 뭐 정말로 성장 가능한 그런 시장의 선택이 보다 좀 자유로운 것이죠. 그죠? 옛날에 해오던 일이라면 어떻습니까? 그 일 외에 새로운 업종을 선택한다는 것이 참 어렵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새로 시작하기 때문에 발전 가능한 산업을 또 자기의 역량에 맞춰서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점을 보면요. 판매나 이익 달성 정도의 예측이 불확실하다. 왜? 이때까지 영업이나 했는 어떤 축적된 데이터베이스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얼마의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 이와 같은 데 대한 예측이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 창업 계획의 합리성 검증이 어렵다. 그죠? 기존에 해왔던 어떤 뭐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옛날에 그런 계획을 세워보니까 잘 안 되더라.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처음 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맞는지 아닌지 즉 검증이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신규 사업은. 그죠? 그 다음에 제일 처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초기 유통 경로 확보, 어디에서 물건을 팔까? 이마트에 과연 우리 물건을 팔 수 있을까? K마트에 우리 물건을 팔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그죠? 대단히 어렵죠. 그 다음에 시장 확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우리가 사실 사업을 할 때 물건을 팔 때만 있다면 물건을 창업하기는 대단히 쉽죠. 근데 팔 곳이 어렵기 때문에 쉽게 사람들이 창업에 뛰어들지 않는 것이죠.
그 다음에 창업 시 준비 기간이 상대적으로 오래 소요되어집니다. 그렇죠. 아까 말했듯이 어떤 예측도 불가능하고 참 어렵고 또 검증도 어렵고 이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준비를 해서 그 다음에 창업을 하기 때문에 준비 기간이 상대적으로 오래 소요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프랜차이즈를 통한 창업 방법입니다. 그죠? 신규 기업이 좋긴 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점도 있다는 걸 배웠죠. 프랜차이즈라는 것은 모기업의 엄마 기업이죠. 그죠? 모기업의 독점적 판매권을 획득합니다. 그죠? 어떤 한 지역이 이렇게 있으면요, 요 지역의 상권은 내가 확보한다. 이 지역에는 딴 업체가 못 들어온, 동종 업체가 못 들어온 거죠. 이 프랜차이즈의 업체가 못 들어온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독점력을 가지게 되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독점적 판매권을 이렇게 획득하는 사업 계약을 바로 우리는 프랜차이즈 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계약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어떤 또 장점이 있냐면요. 가맹점이 이제 유명하다면요. 굳이 내가 광고라든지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또 그 외에도 모기업의 경험이나 명성, 그 다음에 로고, 그 다음에 생산 기술, 그죠? 그 다음에 훈련 방법 등을 그대로 이용하기 때문에 대단히 사업의 시작이 편리한 사업 방식이 되었습니다. 그럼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창업 초기 단계에서 모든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 그죠? 모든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모기업으로부터. 맞죠? 모기업으로부터 이와 같은 뭐 생산기술 훈련 방법 이런 것들을 그대로 전수받는 것이죠. 그 다음에 마케팅에 관련되어진 부분에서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광고도 모기업에서 대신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행사도 모기업에서 행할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일정 지역에 독점 판매권을 가진다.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원재료 구입이 용이하다. 원재료를 갖다 모기업에서 제공해 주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원재료에 대한 고민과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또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율적인 의사결정이 어렵다. 그죠? 나는 이 가격을 좀 할인해서 팔고 싶은데 모기업에서 못 팔게 합니다. 이랬을 때는 자유로운 의사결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내가 이익을 많이 벌어도 모기업과 이익을 공유해야 됩니다. 분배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100을 얻으면은 내가 70이라는 수익을 얻고 30은 모기업에서 가져간다든지, 심지어는 이런 비율이 더 세지면 세질수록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기업체에서 더 유리하고 우리가 불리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맹점 가입 관련 비용이 많이 소요되어집니다. 사실 하나의 프랜차이즈를 하는데요. 시설비도 뭐 심지어는 1억이 드는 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입비도 뭐 7천만 원씩, 1억씩 이렇게 드는 데도 있고요. 거기에다가 가게를 또 차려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물건도 구매해야 되죠. 그래서 그 경비가 대단히 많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기업에서 문제가 발생하면요, 그 책임을 그대로 프랜차이즈에서 같이 져야 됩니다. 그죠? 그 어려움을 같이 직면해야 됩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2015년도 모 피자 업체에서요, 가맹점들에게 약 4%의 광고비를 부담했습니다. 견디다 못한 많은 가맹점들이 탈퇴를 했고요. 거기에 대한 보복을 또 했었죠. 또 그 이후에 그 피자의 회장이 또 이제 술 먹고 경비원을 갖다가 이제 갑질을 했고요. 그 다음에 비싼 단가로 친인척의 그 비싼 원자재를 구입하도록 강요함으로써 불매운동이 일어난 사건이 있습니다. 왜 불매운동이 일어났죠? 모기업에서 도덕적으로 옳지 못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고 불매운동이 일어나서 그때부터 하락의 길을 겪었는데요. 거기에 가맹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모기업이 그러한 잘못을 저질렀는데 그 어려움을 같이 나누어야 되는 그런 피해를 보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프랜차이즈의 하나의 또 단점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기존 사업체, 잘 나가던 기존 사업체를 인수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건 뭐 가장 편리하죠. 가장 편리하고 빠른 방법이다. 잘 나가는 거, 회사 잘 나가는 거. 그래서 기존에 경영하는 사업체를 그대로 인수하여 경영하는 방법인데요. 장점은 뭐냐면은 이 기업의 성장 속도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신규 사업에 소요되는 자금과 시간, 노력을 줄일 수 있다. 여러 시장조사라든지 또는 어떤 사원을 뽑는다든지 시설을 구축한다든지 이런 노력을 모두 다 줄일 수 있는 것이죠. 그죠? 그 다음에 기존 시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떠한 단점이 있냐면은 이 기업이 좋은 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쁜 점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나쁜 점도 동시에 인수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설비품이 오래되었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수리라든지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새로운 제품에 대한 또 적응력, 만드는 생산시설 구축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은 비용이 들고요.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그죠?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설비품에 대한 추가 비용, 또 새로운 설비품에 대한 대체 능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것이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잠재적인 매력이 남아있지 않다면 이 기업이 아는 경우에는 이걸 그대로 더 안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업을 특히 이제 기존 사업체를 인수한다는 이 자체가 바로 뭡니까? 돈이 좀 있다는 이야기죠. 그죠? 돈이 좀 있고 또 이와 같은 나쁜 점이 많은 기업을 또 인수하지는 않겠죠. 그 대신에 잘 모르고 지식이 떨어지고 경험이 없는 사람은요, 사기당합니다. 좋은 기업이라 하면은 거기에 대한 전문적 지식이 없고, 오우, 인수하면 돈 많이 벌겠구나, 아, 좋겠구나, 이렇게 하게 되기 때문에 어떠한 업무를 여러분들이 하더라도, 어떠한 창업을 하더라도, 신규 기업을 하더라도요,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를 하더라도요, 또 기존 사업체에 대한 인수를 하더라도요, 여러분들의 전문적인 지식, 경험, 이런 것들이 다 바탕이 되어 있어야만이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미래에 대한 꿈만 이렇게 머릿속에 가득히 있지 말고요. 하나하나 경험과 지식을 쌓아나가는 것도 우리가 갖추어야 할 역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랜 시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